주둥이 보살이 단호히 말씀드립니다. 술을 끊으셔야 인생이 살아납니다. 복주머니가 그냥 터진 게 아닙니다. 당신에게 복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. 첫째, 술만 마시면 전화 돌리시는 분들. 전 남자친구, 전 여자친구, 옛 상사에게까지 연락하신다면 그건 미련이 아니라 복을 밀어내는 행동입니다. 끝난 인연은 놓아야 복이 들어옵니다. 둘째, 술만 마시면 성격이 달라지시는 분들. 평소엔 착하신데 술만 드시면 욱하시고 울고 기억도 못하신다며 그 순간 내뱉은 말 한마디가 복을 끊어버릴 수 있습니다. 운이 꼬인다 느껴지신다면 술부터 멈추셔야 합니다. 셋째, 술 없이는 인간관계를 못 이어가시는 분들. 술이 있어야만 친구를 만나고 대화가 편하다며 그건 진짜 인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진짜 인연은 맑은 정신에서 피어나고 복도 그런 관계 속에서 자랍니다. 지금 끊으시면 인생이 바뀝니다. 주둥이 보살이 복 하나 톡 넣어드릴게요.